주피 주피 주피추 주니 토니. 호호, 오늘은 어떤 음식을 먹어볼까? 어? 이 향긋한 냄새는 뭐지?
<laughs> 걸려들었군.
아, <laughs> 맛 좀 볼까? 아, 갑자기 잎이 왜 닫혔지? <laughs>
<laughs> 빠져나갈 수 없을걸? 내 독한 소화액으로 천천히 녹여 먹어야지.
날 먹겠다고? 안 돼! 안 돼!
주니가 어디 갔지?
토니, 나 여기 있어. 어서 나 좀 꺼내줘.
방에 있나?
아, 이걸 어쩌나? 못 들은 것 같은데? <laughs>
안 돼! 토니! 토니!
주니!
아, 아, 토니! 내가 파리가 돼서 화분에 앉았는데 갑자기 식물이 나를 잡아먹는 거야. 정말 무서웠어. 어?
음, 파리지옥 꿈을 꾼 것 같은데? 파리지옥은 벌레를 잡아먹는 벌레잡이 식물이야.
식물이 벌레를 잡아먹는다고? 에이, 꿈에서나 있는 일이지.
에? 진짜야. 벌레가 얼마나 맛있는데. 내 향긋한 냄새에 이끌린 벌레가 내 잇몸에 앉으면 나는 잽싸게 잇몸을 닦고 소화액으로 벌레를 녹여 먹어. 이렇게!
으유, 깜짝이야!
오, 눈이 있는 것도 아닌데 벌레가 앉은 건 어떻게 알았어?
그건 내 잇몸에 난 뾰족한 털로 알 수 있어. 잇몸에 앉은 벌레가 살짝이라도 움직이다가 뾰족한 내 털을 두 번 정도 건드리면 난 먹이가 앉은 걸 알아채고 잇몸을 닫지.
우와, 그런 방법으로 먹이를 잡는다니 신기해.
그래? 그럼 나와 방법은 조금 다르지만 벌레를 사냥하는 내 친구들도 소개해 줄게. 잎에 가느다란 털이 많이 나 있는 끈끈이주걱.
잠자리가 끈끈이주걱에 딱 붙은 것처럼 꼼짝을 못해.
끈끈이 주걱의 털 끝에 끈적끈적한 물이 맺히는데 달콤한 향기에 이끌린 벌레들이 다가왔다가 끈끈이 주걱에 붙어버리는 거야.
잠자리야, 조금만 더 힘내.
헤헤, 소용없어. 도망가려고 움직일수록 끈끈이 주걱은 털 끝에서 끈끈한 물을 더 많이 뿜어내고 털을 오므리거나 잇몸을 말아서 잠자리를 절대 놓치지 않을 거야.
으, 파리지옥만큼 무시무시해.
이 안에서 좋은 냄새가 나는데.
어? 개미가 통처럼 생긴 식물 안으로 떨어졌어.
네펜데스라고도 불리는 벌레잡이 통풀이야. 원숭이들이 컵으로 썼다는 얘기가 있어서 원숭이들의 컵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어.
정말 컵처럼 물을 담게 생겼어.
벌레잡이 통풀 역시 달콤한 냄새로 벌레를 유혹하고 냄새를 맡던 벌레는 입구가 미끄러운 탓에 통 안으로 떨어지게 되지.
점프를 높이 해서 다시 올라오면?
통은 아주 깊고 그 속에는 벌레를 녹이는 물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한 번 빠지면 다시 나오기는 힘들어.
근데 너는 왜 벌레를 먹는 거야?
우리는 주로 물이 많은 땅에 사는데 이런 땅에는 영양분이 부족해. 그래서 벌레의 영양분을 먹고 모자란 것을 채워 더 튼튼하게 자라기 위해서.
응?
훌륭한 먹잇감이 왔네. 냄새를 폴폴 풍겨볼까?
뭐? 토니, 어서 코 막아. 파리지옥이 우리를 잡아먹으면 어떡해?
아휴, 주니, 이제 그만 꿈 깨.
좋아, 좋아, 벌레가 좋아. 설레, 설레, 맛있는 벌레. 물통 모양 식물, 벌레잡이 통풀.
예, 예, 예! 벌레잡이 통풀!
일단 한 번 빠지면 넌 절대 절대 못 나가.
예, 예, 예! 벌레잡이 통풀!
달콤한 꿀에 빠져 내 안에 쏙 빠져. 최고의 사냥꾼은 바로 나, 나.
가시 달린 식물, 나는 파리지옥! 예, 예, 예! 파리지옥! 일단 한번 갇히면 넌 절대 절대 못 나가. 예, 예, 예! 파리지옥! 뾰족뾰족 가시 빠져나갈 틈이 없지. 최고의 사냥꾼은 바로 나.
좋아, 좋아, 벌레가 좋아. 설레, 설레, 맛있는 벌레.
주걱 모양 식물, 끈끈이주걱.
예, 예, 예! 끈끈이주걱!
일단 한번 잡히면 넌 절대 절대 못 나가.
예, 예, 예! 끈끈이주걱!
끈적끈적 액체, 쩍 달라붙지 벌레. 최고의 사냥꾼은 바로 나, 나. 냠냠 모기 맛있어.
냠냠 파리 맛있어.
냠냠 개구리 맛있어. 우리는 벌레 먹는 식물.
좋아, 좋아, 벌레가 좋아. 설레, 설레, 맛있는 벌레.
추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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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구독과 좋아요.